농업이 가진 치유의 힘을 통해 우리 농업의 미래를 모색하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유럽의 농업강국 네덜란드는 수십 년 전부터 돌봄 농업과 녹색 돌봄 등 다양한 이름으로 치유 농업을 성장시켜 왔는데요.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 네덜란드의 한 농장. 장애인과 노인, 청소년들이 농장주를 도와 소몰이를 하며 스트레스를 풀고 건강도 챙깁니다.
I have some problems for myself too. I work here for 5 days because I need a lot of help.
이들이 병원이나 요양시설이 아닌 농장에서 요양할 수 있는 건 이곳이 케어팜, 이른바 돌봄 농장이기 때문입니다.
Some children really like the animals also and being here. But it's especially meant for learning how to work.
네덜란드 동부의 또 다른 돌봄 농장. 한 해 전 뇌졸중으로 쓰러져 몸 한쪽이 불편한 아드리 케이클러 씨가 사과 깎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드리 씨는 주치의의 조언으로 돌봄 농장에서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Ik ben hier gekomen omdat ik heb drie beroertes, wat je ook in het Engels strokes noemt, gehad. Ik heb negatieve prikkels, gauw een beetje van slag. Ik kom hier helemaal tot rust.
농장에서 돌봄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네덜란드에만 약 200개 농장이 24시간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90년대 후반 대농에 밀려 경쟁력을 잃은 소농을 중심으로 형성된 네덜란드의 돌봄 농장. 고령화 등으로 복지 수요가 커지고 국가가 요양 비용을 부담하면서 현재 1,200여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The long-term care is still financed at the national level. That's still in the old system. But most of the clients that go to the care farm are now financed by the WMO.
농업이 가진 치유의 힘을 복지와 접목한 네덜란드의 돌봄 농업. 소농의 경쟁력을 높이고 국가의 복지 수요도 관리하는 미래 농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